문제 4번이요. 문제 4번에 함수 fx의 도함수를 f'x라고 하고 f'x의 그래프를 줬어요, 지금. 그죠? 이때 fx의 극대값이 7이고 f의 0의 값이 2일 때 fx의 극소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어디가 극대고 어디가 극소예요? 마이너스 1인 지점에서 극대. 그죠? 그 다음에 3인 지점에서 극소잖아요. 이해돼요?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이 이게 극대일 거고요. 극대인데 여기 값이 얼마예요? 극대 값이 얼마로 돼 있어요? 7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얘가 극대가 7인데 얘가 극대고 f에 뭐가 3이 이게 극소인데 값이 얼마라고요? 극소값을 구하여라. 그죠? F의 0의 값이 얼마라고요? 2라고요? 네. 자, 봅시다. 그러면 일단 f'x의 값을 알 수 있죠. F'x는 최고차항이 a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a면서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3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양수여야 되긴 되겠네요. 그죠? f'x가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부정적분하면 fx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부정적분 해봅시다. 자, 부정적분하게 되면 얘를 일단 전개할까요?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 부정적분해서 f'x를 부정적분하자. Dx 이렇게. 그러면 a는 그냥 꺼내놓으면 3분의 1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3x인데 그 적분상수 c는 나중에 더해주시면 됩니다. 뭔지 몰라요 지금. 그죠? 근데 뭘 줬어? 0 넣으면 2라고 줬잖아요. 그러니까 적분상수 c의 값이 얼마? 2. 이해됐어요? 요게 2. 그래서 fx는 이게 2니까 그래서 f에 마이너스 1이 7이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대입하게 되면 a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3에 2를 더했는데 이게 7이래. 그래서 a 값이 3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 찾았네요. 그래서 fx라는 애가 3에 3분의 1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가 됨을 알 수 있어서 곱하게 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뭐 3 대입하면 극소인 거 알아요. 이거 극소죠. 그래서 f의 3의 값은 여기다가 그냥 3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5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 보면 어디가 극대인지 어디가 극소인지 이제 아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그냥 바로 부정적분 해가지고 처리하면 됩니다. 네. 부정적분 할 때는 뭐만 좀 다르다? 적분상수 C가 나오더라. 그죠? 근데 우리가 f에 마이너스 1 넣으면 7 나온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0 넣으면 2 나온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미지수 두 개 정도는 풀 수 있다. 그죠? 연립방정식으로 해서 필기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본 문제 5번 봅시다. 기본 5번이요. 자, 기본 5번은 fx랑 gx가 미분했을 때 그렇게 된다는 거야. dx d에 그게 2고 dx d에 그게 2x고 이런 뜻이죠. 미분했을 때는 그렇다는 얘기죠. 적분하시면 됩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자 1번이요. dx d에 fx 더하기 gx가 뭐라고 돼 있어요? 이거 2라고 돼 있죠. 이게 적분하게 되면 얘랑 0 만나면 없어져요. 그죠? 그러니까 fx 더하기 gx인데 얘를 적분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1차니까 차수가 올라가. 2x. 근데 적분상수 c는 붙겠다. 그쵸? 그 다음에 양변에 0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양변에 0 대입하게 되면 f0랑 g0를 줬잖아요. 그러니까 f0 더하기 g0는 값이 마이너스 1 더하기니까 0이어야 되는데 0 대입하니까 c1의 값이 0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뭘 알아냈어요? fx 더하기 gx의 값은 2x다 라는 걸 알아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fx, gx 마찬가지네요. dx분의 d에 fx 곱하기 gx죠. 이게 값이 2x래요. 양변 그냥 부정적분합니다. 양변 부정적분하면 얘는 그냥 그대로 뭐 나와요? fx랑 gx가 나오고요. 얘는 2 내려오면서 x제곱인데 얘는 c2라는 적분상수가 붙겠네요. 근데 뭐 줬어요? 마찬가지로 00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00 대입하면 1이랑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인데 f의 0이랑 g의 0 넣으면 1 곱하기 마이너스 1에서 이거 마이너스 1인데 0 대입하면 이게 바로 c2. 그래서 c2가 마이너스 1이네. 그래서 fx 곱하기 gx의 값은요, x의 제곱 마이너스 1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fx랑 gx를 따로 구해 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3번이요. Fx 플러스 gx는 뭐고, 뭐야? 2x고, fx 곱하기 gx는 뭐고, x의 제곱 마이너스 1인데 얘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하죠.
자, 그러면 얘가 뭐가 나와요? 뭐 두 개 나올 수 있죠? Fx랑 gx가 뭐면 가능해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면 가능하죠? 그죠? 그 다음에 바꿔도 되네요. 순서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fx, gx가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어도 되죠. 근데 f에 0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1, g에 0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 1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얘가 선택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얘가 선택되니까 fx가 네? x 마이너스 1이고 gx가 x 플러스 1이다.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다. 그죠?
누가 후들렸어요. 다시 들어갔네요.
아, 그러세요.
비와? 피곤해.
자, 10단원 정적분입니다. 드디어 정적분에 들어왔다. 바로 앞에서 부정적분을 했어요. 그죠? 부정적분 할 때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먹는 거.
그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정적분이라고 설명드렸죠.
네.
그래서 정적분은 정해서 정적분이에요. 근데 뭘 정하지 않고 뭘 정했어요?
C.
네?
뒤에 맨 뒤에 보면.
아니요. 부정적분일 때 C가 나오는 이유는 뭐를 안 정했기 때문에 그게 나왔던 거야.
네. 뭐가 아.
구간을 안 정했기 때문에 그게 나왔던 거죠. 그래서 부정적분과 정적분은요, 그 적분할 구간을 주느냐 주지 않느냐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정적분을 하게 되면 함수 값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 값이 그래프의 밑에 넓이를 뜻해요. 아시겠죠? 근데 그 정적분의 특이한 점은 뭐냐면요, 여러분 이런 것만 생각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A부터 B까지 하면 여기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이게 fx라고 하면 이게 fx야. 그래서 이거 넓이가 s야 라고 하면 시그마 integral 그 fx가 a부터 b까지 이렇게 써요. 시작부터 끝까지 a부터 b까지 integral a부터 b까지 fx의 dx의 값을 처리하면 이게 s가 나와요. 이게 s면 s가 나와요. 근데 요거는요, 위에 있을 때죠. 위에 있을 때.
네.
그러면 아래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생긴 거 좀 별론가요? 이렇게 생긴 게 더 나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x 세제곱 이런 함수야.
네.
그러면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할까요? 그래서 뭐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하죠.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는 이거 넓이가 뭐 s라고 하면 이거 얼마 나올까요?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요 밑에 부분의 넓이가 s라고요. 그죠? 그러면 이게 둘 중에 하나겠죠. 2s가 나오던가 아니면 0이 나오던가.
0.
그죠? 뭐가 나올 것 같아요?
ES?
0이 나옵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가요. 그래서 적분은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져줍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져줘요. 그래서 나중에 뭐 절대값 이런 거 표기하게 되면 이게 접어 올려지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양수인 거 따로 음수인 거 따로 다 계산해줘야 돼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세제곱짜리 이런 거는 같은 구간만큼 하면 무조건 0 되더라. 그래서 이런 거랑 뭐랑 또 차이가 있냐면 이런 건 또 차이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된 애들. 이거 뭐 x제곱이라는 애들 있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야. 요거의 넓이가 s야. 그럼 얘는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x의 제곱에 dx 하면 이거 뭐 나와요?
ES.
2s 나오는 거 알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 지수가 홀수인 아이들을 무슨 함수라고 부르냐면 기함수라고 부릅니다. 기함수. 그 다음에 짝수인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함수라고 불러요. 우함수. 그래서 특징이 방금 보여드렸어요. 그죠? 기함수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하면 0 되더라. 우함수는 그냥 2배 되더라. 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쟤를 어떻게 나타내냐면 봐봐. 우리가 large fx라는 원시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함수에 미분을 한 게 small fx다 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되면 integral a부터 b까지 small fx의 dx는 이거 부정적분하면 large fx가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large fx인데 여기에 a, b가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어떻게 계산하냐면 얘는 f의 b-f의 a 이렇게 계산합니다. 부정적분하면 원시함수 되는 건 알아요. 우리 부정적분 할 줄 아니까. 근데 얘는 좋은 점이 뭐냐면 그 뒤에 적분상수 C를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부정적분 처리하면 됩니다. 부정적분 그 뒤에 필요 없어요. 대신에 뭐가 붙어요? 시작과 끝이 있어. 그래서 그 끝점 넣고 빼기 처음점 하면 없어지겠죠. 왜 없어져요? 적분상수 C가 더해지고 빼지니까 없어지잖아. 그래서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얘를 integral이라고 읽는 거는 뭐 아실 거고 윗끝과 아래끝은 말씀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러한 성질이 있습니다. 어떠한 성질이 있냐면, A가 뭐 B보다 클 때, 이거일 때, integral B부터 A, 뭐 1부터 3까지 뭐 이런 거죠. 요거에 fx의 dx는 어떤 성질이 있냐면 이걸 뒤집습니다. A부터 B까지로 뒤집으면 마이너스가 붙어요. 윗끝 아래끝 뒤집으면 마이너스가 붙더라. 성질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우함수, 기함수는 알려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넓이더라. 넓이더라. 근데 그러면 저기 있는 건 넓이인 거 알겠어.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뭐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A부터 B까지야. 그래서 요거의 넓이가 뭐 S야 라고 하면 A부터 B까지 이게 fx죠. 네. Fx의 dx 하면 이거 뭐 나올까요? 뭐 나올까요? 뭐 나와야 돼요? 넓이가 s라고 했으니까요. 마이너스 s 나오겠죠. 그래서 s를 구하고 싶으면 a부터 b까지의 마이너스 fx의 dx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저희 넓이인데 넓이 구하고 싶으면 처음부터 그냥 마이너스 붙여서 계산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절대값 붙이는 뭐 그런 이야기인 거고, 기본문제 1번부터 풀어볼게요.
말고 아니.
자, 기본문제 1번이요. 자, 1번에 1번 보면 0부터 1까지의 x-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에 dx네요. 얘는 뭐 돼요? 보자마자 0부터 1까지의 x세제곱 마이너스 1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의 dx죠. 자, 그러면 얘는 적분하게 되면 4분의 1의 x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1, 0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적분상수 c는 생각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차피 없어질 거라서. 그죠? 그래서 얘는 1 넣으면 얼마? 4분의 1 마이너스 1. 그죠? 그 다음에 0 넣어봐야 어차피 0이니까 얘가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4분의 3이네요. 선생님 적분해서 넓이라면서요. 마이너스 나올 수 있나요? 나올 수 있다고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밑에 부분의 넓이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이요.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의 t 플러스 1에 t의 제곱 마이너스 1의 dt, 뭐 x나 t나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곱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의 t의 세제곱 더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의 dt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부정적분하게 되면 4분의 1의 t의 4제곱에 3분의 1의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t의 제곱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1에서 2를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2 대입하고 빼고 마이너스 1 넣어서 대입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2를 대입하게 되면 4분의 1에 이거 바로 해보죠. 16 마이너스 1 되고요. 3분의 1에 8 플러스 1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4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에 2 플러스 1 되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 계산해주면 4분의 9가 답이에요. 기본 문제 2번 풀어보세요. 2번. 기본 문제 2번이요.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셔야 돼요. 딴 거 구하시는 게 아니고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셔야 됩니다. 2번. 기본 문제 2번이요. 기본 문제 2번에 1번은요. 지금 전부 다 위에 있죠. 그 다음에 시작점이 어디예요? 0부터 2까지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0부터 2까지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더하기 4x의 dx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그냥 뭐 바로 되죠. 4분의 1에 x의 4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4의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에 0하고 2다. 그죠? 그래서 0 넣고 빼기 2 넣고 빼기 0 넣으면 2 넣으면 얼마예요? 뭐 0은 어차피 넣어버릴 필요 없으니까 2만 넣으면 되겠네요. 2 넣으면 4 마이너스 3분의 32 더하기 8이요. 그래서 답이 3분의 4입니다. 답이 3분의 4예요. 넓이가. 자, 그 다음에 2번이요. 2번은 좀 달라요. 2번은 제가 밑에 있는 부분은 마이너스 나온다고 했잖아요. 넓이에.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요. 적분을 한 번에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한 번에 할 수도 있어요. 한 번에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되냐면 오른쪽에 위에 올라와 있는 부분 있죠. 그 부분은 더해지고 아래로 내려가 있는 그 부분은 빼요. 그러니까 적분값은 나와. 근데 여기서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이 음수값이 나올 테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계산해야 돼요. 그죠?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더하기 2x를 계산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는 그냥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앞에 있는 얘는 어떻게 되나요? 위에 있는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4분의 1x의 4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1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0이고요. 밑에 있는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에 x의 4제곱에 플러스 3분의 1x의 세제곱 더하기 x, 얘랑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를 뿐이죠. 그래서 얘는 0부터 2까지죠. 그래서 0 넣고 0 넣으면 다 0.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넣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거 계산해 주시면 얘는 12분의 5 더하기 3분의 8이라서 값이 12분의 37 이렇게 나오더라. 그래서 음수인 부분은 아래에 있으면 마이너스 붙여서 계산하면 되더라. 아시겠죠? 기본 문제 3번 풀어보세요. 기본 문제 3번이요. 기본에 3번에 얘를 증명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굉장히 많이 나오는 아이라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알파부터 베타까지 a의 x-알파의 x-베타의 dx다. 그죠? 그래서 얘는요, a를 묶어내도 똑같아요. 어차피 a 곱해져 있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a를 밖으로 꺼내고요. A를 밖으로 꺼내고 이거 x제곱에 전개부터 하죠. 하나하나 다 하죠. 그래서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의 x 플러스 알파 베타의 dx를 해주면 되죠. 그래서 a의 세제곱이니까 3분의 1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의 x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 x에 뭘 집어넣어야 돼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집어넣어야 되죠. 맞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집어넣어 봅시다. 자, a의 3분의 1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2분의 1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알파 베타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게 되면 이거 헷갈리실까봐 네, 그냥 중괄호로 바꾸죠. 그래서 이렇게 중괄호로 바꾸고 얘를 묶어내면 3분의에서 2분의, 그러니까 6분의로 묶어내면 6분의 a로 묶을 수 있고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공통도 다 있죠. 그러면 2배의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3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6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애를 정리하게 되면 앞에 있는 애는 마이너스 6분의 a로 묶어내면 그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대로 있고 이 뒤에 있는 애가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어떤 결과냐면 뭐 선생님 요걸 따라서 지금 오시는 건 힘들지 않을 거야. 이게 다 인수분해니까. 그러면 얘가 지금 뭘 의미하고 있냐면 뭐 이렇게 된 경우죠.
그래서 여기가 뭐 알파, 여기가 베타인 경우인데 지금 실제로 요거의 넓이인 거잖아요. 알파부터 베타까지 하면. 그죠? 그래서 얘가 y는 a의 x-알파의 x- 베타인데 요거의 넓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이너스 지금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주게 되면 그냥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요거의 넓이가. 적분하시면 요 밑에 있으니까 지금 마이너스 붙어 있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 경우는요, 문제로 나왔다 하면 가능은 해. 이거 전개해서 지금 해도 되잖아요. 그죠? 숫자 알파 베타 대신에 숫자 나올 거니까 넣으면 계산 되는데 이거 바로 마이너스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처리하는 거랑 실제로 계산하는 거랑 시간 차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쵸? 그래서 알파 베타가 지금 근이야, 근. 그죠? 알파 베타가 근이고 구간이 알파 베타예요. 그죠? 그래서 근이 알파 베타, 구간이 알파 베타인 경우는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처리하는 게 계산량이 줄어요, 확실히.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런 그 단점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나옵니다. 내신 시험에도 나오고요. 반드시 나와요. 이런 종류가 무조건 나와. 그러니까 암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 근이 되는 게 알파 베타고 시작 끝이 알파 베타면 6분의 1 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더라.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기본 문제 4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기본 문제 4번이요. 기본 문제 4번은 뭐 루트도요, 적분이 되긴 됩니다. 근데 뭐 지금은 그럴 단계는 아니고요. 그 합치면 되죠, 그죠? 그래서 1번은 1부터 2까지니까 얘는 그냥 합치면 돼요, 그죠? 왜 3이라고 했을까요? X 플러스 1의 세제곱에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에 dx 이렇게 합치시면 됩니다. 하나로, 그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1부터 2까지 뭐 루트 붙은 거 다 없어지고 6x 플러스 2의 dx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네요. 3x의 제곱 플러스 2x의 2 1이요. 2 넣고 빼기 1 하면 3에 2의 제곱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2에 2 마이너스 1 하면 11이 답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2번 바로 보죠. 2번은요, 뒤에 있는 애를 뒤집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0부터 2분의 1까지의 x-1분의 x의 세제곱의 dx고요. 얘는 뒤집으면 마이너스 붙는다고 알려드렸어요, 아까. 그죠? 그 다음에 y나 x나 똑같아, 미지수. 그죠? 그래서 얘를 그냥 x로 바꾸세요. x-1에 1의 dx로 바꾸시면 됩니다. Dx dy나 dy 뭐 y dy나 x dy 뭐 x dx 헷갈려 뭐지? 자, 그러니까 요거 같으면 돼. t로 바꿔도 되고 상관없어요. 문자는 임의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합치면 되죠. 그러면 0부터 2분의 1까지 항을 합치게 되면 x-1에 x 세제곱 마이너스 1에 dx다. X-1 티용티용 날리면 되겠네. 그죠? 날리고 나면 뭐가 남니? 0부터 2분의 1까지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의 dx다. 그죠? 그래서 얘는 적분하면 3분의 1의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의 x의 제곱 플러스 x의 2분의 1이 0인데 0 나와봐 이게 다 0이네. 그죠? 그래서 그냥 2분의 1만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 대입하시면 3분의 2가 되죠.